거군갑. 아유타야 기차역에서 방콕 홀람퐁으로 갑니다. 여행도 얼마 안 남았네요. Ticket for all train. 여기서 하면 되겠다. 어, 어, 어. 안 된대? 어, 옆에서 거기서 줄 서. 박총에서 아유타야 올 때는 한 사십 분 기차가 늦게 왔는데 지금은 사십오 분이 넘도록 안 오고 있습니다. 햇빛이 너무 세네요. 더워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열차가 안 와서 원래는 기차 타고 가려고 했었는데 그 열차가 사십 분 지나도록 오십 분 지나도록 안 와가지고 환불하고 그 볼트 잡아서 미니버스, 어, 예, 한 시간 택시 타고 미니버스 터미널 왔습니다.
어, 어. 한 시간 넘었어. 한 시간 넘게 안 왔어. 어,
여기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방콕 모치 터미널까지 갑니다.
어. 모치 방콕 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가까운 짜뚜짝 가려고 합니다. 가자. 짜뚜짝 공원입니다. 어, 한번 있나 봐봐. 가격 비슷한 것 같은데? 엘 삼십오 번에 저장했다.
네, 저, 적어놨습니다.
어, 가자. 어. 네, 진짜 개념도. 여기 들어가는데 막고 있으면 어떡해. 역시 사람이 많네. 오늘 토요일이지?
예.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ไซส์นี้เท่าไหร่อะคะ
성판. 그때는 거기 얼마였지? 이천 바 똑, 똑같았나?
예,
어.
นี่ไงนี่ไงเนี่ยนี่ไง กี่อันเนี่ยไม่ได้อันเดียวเหรอ Four piece one hundred.
네 개.
입에 돈이 있어. 악어 가죽이네, 그지? 나무 파가지고 저렇게. 시켰어?
뚝짝 보니까 어때?
엄청 큽니다.
어,
시장, 이렇게 큰 시장은 처음 봅니다.
어, 마을 하나가 시장 같아, 그지?
예, 되게 화려합니다, 거리가. 없는 게 없고 다 있습니다. 엄청 넓어서 다양한 게 다.
아, 저 받아라.
예. 블루 하와이입니다.
어, 야, 그럴싸하다. 블루 하와이. 마시면 하와이로 날아갈 기분.
아, <laughs>
있네. 다시 실롬으로 왔습니다. 어땠어? 짜뚜짝.
그 짜뚜짝 엄청 물건 값이 싼 데는 더 싼 것 같아요.
뭐 샀어?
과일 비누랑 관장님께서 호환석 팔찌를 사주셨습니다.
깨끗하고 좋다.
네.
옷이라니 샤워 가운이지. 냉장고야?
확인해보겠습니다.
와인 냉장고인가?
예.
뭐야, 소다수냐? 오, 색이 비누도 고급스럽고 머리끈, 면도기, 치약 칫솔, 빗까지 들어있네. 샴푸하고 젤도 있고 타올하고 수건도 있습니다.
여기 실룸 재래시장 같은 데입니다. 처음 왔을 때 여기서 밥을 먹었습니다.
어,
마지막쯤 돼가서 또 여기서 먹고 여기를 되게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 약간 뭔가 고향 같은 데입니다.
응. 뭐 시켰어?
저는 볶음밥 종류 두 개 시켰습니다. 슈림프 볶음밥 하나랑 치킨 볶음밥 하나 시켰습니다.
응.
콜라도 하나 시켰어요.
먹고 어디 갈라고? 응.
무에타이 도장에서 일 대일 개인 지도 받으려고요.
어. 맛있게 먹자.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어, 예.
많이 먹어.
아, 예, 많이 드십시오.
음. 어때? 맛있어?
예, 맛있습니다.
어.
한국 돌아가면은 한국에 있는 태국식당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어, 그 동네에 많아, 태국 식당.
아, 많, 많,
어, 좀 비싸서 그렇지. 맛이 좀 다를 거야, 여기랑.
아, 아, 그렇습니다.
어, 여기서 많이 먹어봐.
아, 예, 여기서 많이 먹고 가서 거기 한번 또 거기서 먹어야겠습니다.
어. 어, 태국 식당 정모 한번 하자.
예. 아, 예, 좋습니다.
어, 그래. 이 옆에는 뭐야? 방? 아, 헬스장인데? 여기서 무에타이 해.
아, 여기 더, 더 올라가야 됩니다.
어. 아, 일로 올라가나? 아, 여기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다. 그래서 저기 보이네.
어, 바이.
그래서 <laughs> 마지막 밤이니까 많이 먹네.
사파이어 호텔 칠 층 수영장입니다.
어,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어.
화려합니다. 주변에 있는 건물들 다 보입니다.
좀 사가야겠지? 오케이.
응.
이 킬로그램, 망고 이 킬로그램을 잘랐습니다. 이제 한국 가면은 비싸서 못 먹기 때문에.